엔비디아만 AI 수혜주일까요? 이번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 11억 달러 돌파, EPS 0.35달러로 시장 예상치를 크게 넘어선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 첫째, 스노우플레이크는 어떤 회사냐? 쉽게 말하면 데이터를 다루는 플랫폼 회사입니다. 기업들이 쌓아놓은 방대한 데이터를 한 곳에 모으고 분석하고 AI에 바로 쓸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죠. AWS 애저, 구글 클라우드 위에서도 돌아가는데 특정 플랫폼에 얽매이지 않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둘째, 왜 오를 수 있냐? AI 핵심 인프라. AI가 돌려면 데이터가 필요한데 그 데이터를 가공하고 연결해주는 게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 매출 성장, 이번 분기 매출이 11억 4천만 달러, 그중 제품 매출만 10억 달러 넘었습니다. 전년 대비 26% 성장했죠. 강력한 고객사, 블랙록, 톰슨로이터 같은 글로벌 대기업들이 이미 스노우플레이크 AI 기능을 적극 쓰고 있습니다. 고객 retention율, 기존 고객들이 쓰던 걸 더 늘려서 순매출 유지율이 124%에 달합니다. 성장 파이프라인, 잔여 수주액이 69억 달러, 앞으로 12개월 안에 매출로 잡힐 계약들이 이미 쌓여 있다는 얘기입니다. 셋째, 투자 전략은 뭐냐? 실적 발표 후 주가가 단기적으로 뛰긴 했지만 성장 스토리로 보면 아직 초입 단계입니다. 더 자세한 전략과 매매 포인트는 지금 프로필 링크 커뮤니티에서 실시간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들어오셔서 확인하세요. AI는 데이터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를 가장 잘 다루는 회사가 바로 스노우플레이크입니다. 앞으로의 AI 시대 스노우플레이크는 무조건 주목해야 합니다.